어디서도 볼 수 없는 조합으로 진행되는 4주간의 AI 특강 시리즈 지혜의 밤에서 만나보세요.
바로 그러면 김프로님의 미스터 마켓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짧게 하라는 얘기죠?
아니. 시간 또 하셔야지.
자, 헤드라인을 주십시오.
네. <laughs>
주담대 금리 최저 3%대 긴축 이전 수준으로 회귀했다.
네.
우리가 이제 한국은행이 금리 동결을 했잖아요. 근데 앞으로도 금리를 올리기가 쉽지 않을걸?
음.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저도 지금은 금리를 좀 조심해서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하반기에 경제가 가장 큰 관심사는 미국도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경기이듯이 우리 경기의 하강 속도가 심상치 않단 말이죠.
음.
모든 연구기관이나 모든 IB 혹은 IMF 이런 데 다 낮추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린다는 건 경기에는 뭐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본 거죠.
네. 음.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3.5로 여전히 높은 위치에 있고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이번엔 안 올리지만 올릴 수도 있다라는 으름장을 계속 놓고 계시지만 시장은 어떻게 돼 있나 보면 이 긴축 이전, 긴축이 뭡니까? 금리 인상 이전으로 주담대의 하단이 이미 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차트를 한번 보여줘서 4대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 혼합형 이렇게 보시면은 자 2021년 6월 달에 예, 차트가 안 나오네요.
네.
아니 그거 말고 그 기사에 나온 거. 예, 우리 저기 저 뭐죠?
네네.
예, 그 사람들이 좀 이렇게 예? 위치이동도 하고 그랬잖아요.
아, 저희 예.
그래서 예,
자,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예, 금리의 차트가 어떻게 됩니까?
안 보여줘요? <laughs> 예. 어떻게 되냐면 2021년 6월에 하단이 2.94에서 4.58 그 레인지였거든요.
21년 6월. 예.
예, 그리고 이게 쭉 올라가서 2021년 12월에 3.6에서 4.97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이 얼마냐? 3.6에서 5.8. 물론 이제 상단은 저기 나오죠. 상단은 2021년 12월보다 조금 높죠. 한 1%포인트 가까이.
네.
그래 하단이 중요한 건데 저게 3.6부터 3.64니까 긴축 이전으로 돌아갔다라고 얘기할 만하죠.
음.
왜냐하면 금리를 2021년 8월부터 올렸거든요.
네.
한국은행이.
음.
그죠? 2021년 8월부터 최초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그 무렵 어간까지 접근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게 4.7에서 6.4까지 올라간 게 2020년 6월이죠. 근데 그때를 고점으로 해서 거의 조금 조금씩 내려오다가 최근에 낙폭을 키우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렇게 낮아지면 뭘 해요?
그러네요.
많이 대출을 받는다는 거죠.
그렇겠죠. 예.
대출이 실제로 작년 12월 달에 이런 얘기, 주담대가 줄었네요.
예예. 맞아요.
신용대출 줄었네요.
음.
이런 뉴스들을 전해드렸는데 실제로 다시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국은행에 따르면 3월 말 기준 전세자금 대출을 포함한 주담대 잔액이 800조 8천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2조 3천억 원이 늘어난 것으로 집계를 했는데 앞서 2월에는 한 달 전보다 3천억 원 줄어서 2014년 1월 이후에 9년 1개월 만에 처음으로 줄었다라는, 그게 12월이 아니라 2월 달이었네.
음.
예.
다시 이제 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면 이런 은행의 대출 금리가 나홀로 그냥 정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내렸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3년 만기 그 국채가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 금리를 이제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세요. 이게 1년짜리 차트입니다. 보시면 작년 11월, 10월경에 저 3년 만기 국채금리가 4.5까지 갔죠.
음.
근데 지금 얼마냐? 3.21이야. 그나마 최근에 조금 떠가지고 저 정도예요. 3.1대까지 갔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 낙폭으로 치면은 4.5에서 3.2가 됐다는 건 무려 1.3%포인트가 낮아졌다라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당연히 대출금리, 수신금리 낮춰야 되는 상황으로 저걸 대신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를 보면 조금 더 장기 차트를 보면 힌트가 나오는데 3년짜리 차트 한번 보여주세요. 저거 보십시오. 2021년 1월경에 1월 이전에 우리나라 3년 만기 국채금리가 0.79였어요. 0.79라는 건 뭐냐? 3년짜리 국채를 하면 1년에 0.7%씩 이자 받는다는 거예요.
음.
음.
물론 3개월에 한 번씩 나눠주지만 그 4분의 1씩 나눠주는 거잖아요.
네네.
저게 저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제가 누차 말씀드리면 저 국면에서 주식이 잘 될 가능성이 별로 없었던 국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점을 물론 2021년 중반에 치지만은 사실 대중주들, 예를 들면 성장주들 뭐 이런 것들은 저때 이제 2021년 1월에 삼성전자 9만 원 이런 거죠.
음.
예.
또 현대자동차 27만 원인가요?
20.
뭐 그렇게 고점을 치고 빠져버리잖아요.
예예.
근데 자, 저게 경기가 어느 정도 진작이 된다는, 경기 하락 속도만 제어가 된다면 주식시장의 부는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4.5에서 저 0.7%까지는 빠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시 예를 들면 2%대를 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머니 무브라는 측면에서 이 은행 예금이라든지 채권에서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혹은 가상자산 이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지는
네.
그쵸.
거거든요.
예.
음.
다만 저 금리의 하락 속도보다 경기가 더 많이 빠져버리면 그거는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한번 드렸는데 bad is good이 계속 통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 좀 생각해 봐야 된다.
음흠.
그리고 또 하나는 글로벌 시장, 글로벌 경제가 하강하는 속도에 맞춰서 우리 경제가 하강한다? 그거는 괜찮아요.
음.
글로벌 경기가 반등하면서 우리는 더 빨리 반등하기 때문에 왜냐면
네.
그쵸.
반도체다 뭐 이런 것들 다 경기 cyclical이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글로벌 경기의 하강 속도보다 한국의 하강 속도가 눈에 띄게 더 빨라지거든요.
음.
그걸 반영한 게 사실 지금의 원달러 환율이잖아요.
네.
예.
달러가 좀 추세적으로 약세 모양인데 원화만 좀 더 약한 그런 상황이 되고 있잖아요.
예. 안 내려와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주식시장에서 보셔야 될 거는 제가 볼 때는 인플레이션 지표에 대해서는 조금 덜 주의를 해도 되지 않겠냐.
음.
그리고 미국이 어쨌든 CPI가 물론 이제 core CPI 이런 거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하지만 CPI가 1%포인트가 한 달에 빠진다는 거는, 그죠?
음.
6에서 5로 빠진다라는 건 이미 추세는 꺾였고 그 부분들을 연준에서 면밀히 보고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인데, 다만 이제 우리 경기의 추가적인 하강 또 그런 것들을 반영한 채권금리 하락이라는 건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은 토대와 나쁜 게 같이 연결돼 있는데 어떤 인자, 그러니까 호재냐 약재냐 이런 측면에서 어떤 게 더 빨리 우리 투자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다시 말씀드리면 비교하셔야 된다.
네.
어디랑 미국이랑 다른 나라의 경기와 금리 수준과 우리를 그 비교의 결과물로 나오는 게 환율인데 또 환율이 조금 불안하게 움직이는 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네. 경기를 뭘로 볼 거냐? 정프로는 구리 자주 봅니다.
구리.
예. 닥터 코퍼. <laughs> 자, 아시겠죠? 자, 우리 권순우 팀장님, 오랜만에 너무 반갑고요.
네.
내일 아침 다시 뵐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여러 가지 원칙과 사고체계는 존재하거든요.
네.
대가들의 사고체계, 투자 기법이 아니라 생각의 방법. 그런 거를 분해를 해서 재구성을 해서 하나의 어떤 틀로 조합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다.
라쿤자산운용 홍진채 대표의 거인의 어깨, 19년간 초과 수익을 달성한 그가 어떻게 주식 대가들의 투자법을 활용했는지 이 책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대가들의 검증된 투자법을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죠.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